안녕하세요. 충팔에서의 충팔입니다. 네. 어, 헤드라인을, 헤드라인을 큰 조정이 올 수도 있다 라고 시작하겠습니다. 큰 조정이 올 수도 있다. 큰 조정. 자, 지금부터 이유인즉슨 파월의 말 한마디가 얼마 전에 초를 쳤죠. 네, 초를 쳤습니다. 증시에 초를 쳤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여러분. 시끄러운 데서 제가 촬영을 하다 보니까 네. 초를 쳤는데 여기서, 여기서 말이죠. 미 파월이 경고장이 조금 무게감이 있다. 그냥 쉽게 지나갈 얘기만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유인즉슨 미국이 금리 인하기에 접어들면서 돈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물론 미국 부동산도 오르고 있어요. 오르고 있는데 미국 증시를 못 따라갑니다. 부동산 값이. 근데 우리나라와는 좀 별개예요. 지금 솔직히 좀 different하게 가고 있는데, 네. 너무 돈이 미 증시로 쏠리니까 지금 파월도 부담감을 안고 있다. 부담감. 왜? 버블이란 얘기가 나오는 순간에는 금리 인하고 뭐고 간에 걷잡을 수 없는 금융위기가 닥치기 때문에. 네. 예전에 벤처기업들이 많이 생기고 그랬을 때도 버블이라 그래가지고 기억나실 겁니다. 구십삼 년도 이럴 때는 어 지금 에이아이처럼 좀 에이아이처럼 다음 이런 게 이제 막 그때 나올 시절입니다. 나올 시절인데 코스닥이죠. 네. 그냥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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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만 열리면 점상 장만, 장만 열리면 점상 장만 열리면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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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상. 그 그때 제가 구삼 학번 대학생이었는데 선배가 주식을 하더라고요. 주식을 하는데 어마무시한 돈을 따먹는 걸 봤습니다. 그냥 사놓으면 점상 점상 점상. 그래가지고 버블이 일어나가지고 난리가 났죠. 코스닥이 개박살이 났습니다. 개박살이 났어요. 지금 저는 파월의 경고가 자꾸 에이아이 쪽 버블 버블 버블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버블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무시해서 될 일은 아니다 라는 게 충팔이의 생각이고요. 충팔이의 생각이고, 어, 금요일장, 금요일장 미국장은 올랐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전반적으로 영 점 오 퍼센트 선 정도 올랐는데, 올랐는데, 우리는 이제 시월 십일 날, 시월 십일 날 장이 열리죠. 장이 열리는데, 그날 또 뭐 다른 일이 없다라면 오르겠죠. 오르는데, 한번 조정이 들어가 버리면은 그동안에 노력은 말짱 도루묵이 된다. 말짱 도루묵. 네, 말짱 도루묵이 된다. 지금 현재 십일만 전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들고 있고요. 네, 아직 수익 실현 안 했습니다. 하려다가 금요일을 하려다 아직 안 했습니다. 왜? 조금 더 먹고 팔려고요. 네. 그래서 십일만 전자 오십육만 닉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십일만 전자 오십육만 닉스. 그랬더니 코스피가 사천 원 가 있을 겁니다. 그 가격대가 되어 있으면. 네, 사천 원 가 있을 겁니다. 사천 대에. 자, 그렇게 무난하게 물이 유유히 흐르듯이 가버리면 상관이 없지만 중간에 펑펑펑펑 해버리면 개인들이 패닉이 오고, 네, 저도 인간인지라 개인인지라 방송을 하지만, 방송을 하지만 멘탈이 나갈 수도 있어요. 너무 심한, 만약에 삼 일 연짝 이 퍼센트씩 빼대버린다. 네, 삼 일 연짝 이 퍼센트씩 빼버린다. 하면 토탈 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효과가 나옵니다. 십 퍼센트 빠지는 효과가 나는데 견딜 자 몇 명이 되겠냐? 견딜 자 몇 명이 되겠냐? 나는 노파심에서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찍었고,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파월의 경고가 경고성에서 끝났으면 좋겠지만 혹여나 파월의 말 한마디가 자꾸 추가적으로 나올 때마다 벙벙벙 거린다면, 네, 사람들이 이 멘탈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쪼록 수익 실현, 똑같은 얘기입니다. 수익 실현하는 그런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충팔 엘에스 충팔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